안녕하세요. 신수정입니다. 비판적 의견을 들을 수 있으려면 존경심이 있어야 한다 라는 글을 읽다 보니까 아하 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한 벤처 CEO가 고민을 토로한 적이 있습니다. 솔직하고 서로 비판이 자유로운 문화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서로 솔직하게 비판하고 피드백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요, 결국 서로 공격하면서 마음이 상했습니다. 오히려 조직이 깨져버렸습니다. 뭐가 잘못된 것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솔직한 피드백을 줄 때 여러분들의 태도와 반응을 떠올려 보세요. 잘 생각해 보면은요, 피드백의 내용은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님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오히려 누가 피드백을 주었는가에 따라 반응이 달라짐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동일한 피드백이라도 내가 존경하는 사람이 주면 감사하죠. 오히려 한마디라도 더 새겨서 나를 개선하고 싶어집니다. 그러나 만일 존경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어떨까요? 그의 말이 맞더라도 불쾌하고 반항심이 듭니다. 더 듣고 싶지도 않죠. 짜증이 나고 상처도 남습니다. 때로 복수하고 싶을 뿐입니다. 결국 서로 존경하고 신뢰하는 문화가 형성되지 않는 곳에서의 솔직함은요, 오히려 서로를 찌르는 흉기가 될 뿐입니다. 그러므로 솔직함에 앞서 서로 신뢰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데 더 시간을 투자해야 합니다. 개개인의 관심을 가지고 조금 더 소통을 해야겠죠. 서로에 대해서 존중감이 생기고 상사에 대해서도 존경의 마음이 생기면 서로의 말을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더 많은 정보는 티타임스의 신수정의 리더십 코칭을 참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